아기 바디필로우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. 슬립스파, October Angel, 별별춘식, 이몽 등 신생아 꿀잠템들을 비교 분석합니다. 어떤 제품이 우리 아기에게 맞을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슬립스파 엄마품 라텍스 아기 바디필로우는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오가닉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뒤집기 방지 기능으로 더욱 안전하게 아기를 보호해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, 옥토버엔젤 아기 바디필로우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69% 할인된 25,900원에 부드럽고 안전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옥토버엔젤 바디필로우. 부드러운 블루 색상의 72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두상 베개와 뒤집기 방지 쿠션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별별춘식 미니플랫 바디 필로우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위한 선택. 53% 놀라운 할인으로 14,000원에 만나보세요. 꿀잠을 위한 완벽한 친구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. 이몽 모모랑 베개 뒤집기 방지 쿠션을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안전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숙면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